안녕하세요. The promise 박예리입니다. 제일 권 창세기 그대로 되었더라의 약속. 육 절에 요셉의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갔을 때에도 아내 사라가 바로의 눈에 띄었다고 합니다. 갈대아 사람들은 애굽 사람들에 비하면 피부가 밝은 편입니다. 게다가 야곱이 첫눈에 반한 라헬을 닮은 요셉입니다. 요셉도 지금 애굽 여인 보디발의 아내의 눈에 띄었습니다. 아무리 채색 옷이 벗겨지고 노예 옷을 입고 있어도 빼어난 외모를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빼어난 외모 때문에 주인의 아내로부터 동침의 유혹을 받습니다. 요셉의 주인이 유일하게 금한 것이 아내인데 그의 아내가 자신의 남편을 배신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함께하는 요셉은 그의 아내가 죄를 짓지 않도록 합니다. 구 절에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함께하시니 죄를 다스립니다. 요셉은 예전처럼 채색 옷을 입은 후계자가 아니라 노예임을 잊지 않았습니다. 요셉의 주인 보디발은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일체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주인이 아무것도 금하지 않았어도 금한 것은 아내라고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무엇보다 은혜를 입은 자로서 요셉은 주인의 말을 거역하지 않고 주인의 아내가 죄를 짓지 않도록 자리를 피합니다. 십 절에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라고 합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뱀의 유혹은 넘어뜨리기 위한 시험입니다. 뱀의 유혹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유혹입니다. 죄를 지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숨습니다. 요셉도 처음부터 유혹에 넘어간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뱀은 한 번의 유혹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넘어갈 때까지, 넘어질 때까지 유혹합니다. 게다가 지금은 감시하는 주인도 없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혹을 이길 힘은 없어도 하나님을 의식하니 유혹을 피할 지혜를 주십니다. 뱀의 후손은 피하면 피할수록 수법이 더욱 교묘해집니다. 처음에는 눈짓만 보내다가 이제는 과감하게 행동으로 옮깁니다.
요셉이 듣지도 않고 함께 있지도 않으니 요셉이 가까이 왔을 때를 노립니다. 사람들을 모두 내보내고 옷을 붙잡고 늘어집니다. 피할 수 없으니 이번에는 옷을 벗어놓고 밖으로 도망칩니다. 십사 절에 그 여인의 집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라고 합니다. 뱀의 유혹은 단순한 동침을 넘어 죽이기로 작정합니다. 밖으로 내보냈던 사람들을 불러서 무리를 선동합니다. 요셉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나 요셉은 주인에게 신뢰를 받는 종이었습니다. 자신의 무고함을 증명할 수도 있지만 요셉은 잠잠합니다. 주인의 아내 핑계를 대지 않습니다. 요셉의 주인 보디발은 바로의 신하이자 친위대장이자 군인입니다. 군인에게 불복종은 곧 죽음입니다. 십구 절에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라고 합니다. 채색 옷으로 흥한 요셉이 옷으로 망했습니다. 그런데 채색 옷이 벗겨지듯 이번에는 노예 옷이 벗겨졌습니다. 지금 요셉은 노예 신분입니다. 아무리 모든 소유를 맡은 청지기라 할지라도 주인이 건드리지 못하게 한 그 하나, 아내를 건드렸다면 바로 죽임을 당합니다. 요셉의 주인 보디발은 심히 노했어도 즉시 죽이지 않고 일단 감옥에 가둡니다. 요셉이 아무리 결백해도 주인이 죽으라고 하면 죽어야 하는 종입니다. 그러나 감옥에 가뒀다는 것은 시간을 준 것입니다. 요셉은 끝까지 죄를 잘 다스리고 주인의 명령에 순복합니다. 창세기 사십 장 삼 절을 보면 그 감옥은 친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입니다. 창조 사역을 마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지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회개하고 돌이킬 시간을 주셨습니다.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지만 여전히 하나님과 함께하니 이번에는 간수장에게 은혜를 더하십니다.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라고 합니다. 요셉은 여전히 너는 복이 될지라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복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이라 입니다. 지옥을 한자로 보면 땅지에 감옥 옥자를 씁니다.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세상이 곧 지옥입니다. 하나님은 가죽옷으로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가려주시고 에덴 동산 밖에서 살아있는 동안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여호와 이름을 부르자 후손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이어가게 하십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가 살아있는 한 결코 무죄 판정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간수장을 통해서 은혜의 옷을 입혀 수치를 가려주십니다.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라고 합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요셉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요셉의 형통은 감옥에서도 계속됩니다. 보디발의 은혜를 입어 가정 총무로 가정을 다스렸던 요셉이 이번에는 옥중 죄수를 관리하는 총무가 되었습니다. 어쩌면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가장 안전한 곳은 감옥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십삼 절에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라고 합니다. 이번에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간수장은 죄인들을 관리하는 일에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깁니다. 이제는 노예가 아닌 죄수의 신분이지만 다른 죄수들을 관리할 권세를 주십니다. 그 덕분에 바로의 신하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비록 감옥이라는 장애물이 있어도 하나님과 함께 있으니 잘 통과합니다. 그러니 범사에 형통한 복을 더하시고 끝내 구원을 이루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또 만나요.